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어, 그 오늘부터 온라인 강의를 어, 녹화를 해서 짤막짤막하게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행아웃 온에어로 제가 방송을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원격 강의를 해보니까 조금 어, 문제가 있어서요. 그냥 앞으로 제가 그 녹화를 해서 여러분한테 꾸준히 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최소 한 오 분에서 십 분, 예, 길어도 한 십 분을 넘어가지 않도록 해서 짧게 짧게 어, 제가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어서 여러분하고 공유를 할 테니까요. 어, 꾸준히 보시면서 뭐 공부를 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일단 제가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그 트렌드, 통찰, 미래 예측 뭐 이런 단어들을 많이 쓰는데요. 먼저 이 개념부터 우리가 좀 이해를 하셔야 나중에 어, 이거를 또 활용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제일 중요한 트렌드, 통찰, 미래 예측, 도대체 이게 어떤 개념인지, 그리고 이것들이 어떻게 서로 연관이 되는 건지 좀 여러분한테 뭐 제 나름대로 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우리가 흔히 트렌드라고 하면 뭐 미래 트렌드 이런 말을 많이 쓰죠. 그리고 통찰이란 말도 흔히 우리가 미래 통찰 뭐 이렇게 많이 씁니다. 거기다가 또 미래 예측. 근데 또 미래 예측이라는 말을 잘못 쓰시는 분들은 미래 예언이라고도 하죠. 자, 이런 말들, 우리가 이렇게 다양한 이런 말들을 쓰지만 과연 이게 올바른 표현인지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요. 뭐 모두가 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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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하고 붙어 있으니까 다 비슷한 말 같아요. 뭐 그러다 보니까 어, 실제로 이 개념들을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제대로 활용도 못하고요. 어, 뭐 이 개념을 잘못 알고 있으면 당연히 뭐 엉뚱한 산으로 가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미래 트렌드, 미래 통찰, 미래 예언을 제가 좀 제대로 어, 똑바로 구분을 할 수 있도록 해드릴 건데요. 트렌드, 통찰, 미래 예측, 예, 결국은 이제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통찰이라는 말은 어, 여러분이 나중에 사전을 한번 찾아보시면 어떻게 나와 있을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네, 통찰. 네, 통찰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전. 자, 여러분 통찰력이란 말, 네, 사물이나 현상을 통찰하는 능력. 뭐 또 다르게 얘기하면 여기 밑에 보시면요, 사물을 환히 꿰뚫어 보는 능력. 그리고 영어로는 인사이트.
예, 인사이트니까 뭐 안을 들여다본다, 뭐 이런 뜻일 수도 있겠죠. 그러면 사물을 꿰뚫어 본다, 예, 또는 뭐 현상을 꿰뚫어 본다. 그리고 그걸 영어로 표현했을 때 안을 들여다본다. 자, 그러면 통찰이란 말은 우리가 흔히 미래 통찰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미래 통찰이란 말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통찰은 여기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 뭐 참고로 이 그림은 그 일본의 하쿠호도 종합생활연구소라는 곳에서 만든 인사이트 아웃 이론이라는 그, 그 이론과 관련된 편, 장표인데요. 제가 뭐 일본 사이트에서 보고 가져온 건데요. 여러분, 이 통찰은 어, 실제 눈에 보이는 세상의 현상이나 여러분이 지금 현재 어, 내 주변에서 보고 있는 것들을 어, 꿰뚫어 본다. 결국은 현상을 꿰뚫어 본다는 얘기는 현상이 왜 일어났는지, 그리고 지금 현재 이런 세상이 흘러가는 흐름이 왜 이렇게 됐는지를 이해하느냐. 예, 그걸 다르게 얘기하면요, 배경을 이해하냐 이겁니다. 예, 지금 이렇게 되기까지의 인과관계, 예, 논리적인 어떤 과정, 예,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이해를 하느냐. 그래서 통찰은 결국은 뭐 현상을 꿰뚫어 보는 거기 때문에 미래를 내다보는 거하고는 좀 다른 얘기입니다. 예, 결국 현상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느냐, 지금 세상을 제대로 해독을 할 수 있느냐, 독해를 할 수 있느냐, 뭐 그런 얘기라고 볼 수 있고요. 결국은 어, 방금 여기서 이제 현상을 꿰뚫어 본다는 얘기, 바로 통찰은 안으로 들어가 봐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 현상이 일어나는 맥락, 예, 전후 관계, 예, 배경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 배경을 우리는 흔히 예, 맥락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떤 맥락으로 지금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근데 그 맥락이라는 걸 다르게 얘기하면 바로 그거를 우리는 트렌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트렌드란 얘기는 지금까지 이 현상이 일어나기까지 흘러온 흐름이죠. 그래서 여러분, 트렌드라는 단어를 또 찾아보면 트렌드는 어, 어떤 예, 방향으로 흘러가는 흐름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자, 트렌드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트렌드는 여기 보시면 동향, 추세, 그죠? 예, 그리고 어떤 거대한 물결, 뭐 이런. 그러면 트렌드라는 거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흘러오고 있는지, 예, 지금까지 어떤 변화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뭐 다르게 얘기하면 패턴이죠. 세상이 지금 흘러가는 새로운 어떤 패턴. 그러면 여러분, 이 트렌드라는 것도 결국은 우리가 흔히, 흔히 미래 트렌드라는 얘기를 하지만, 예, 미래 트렌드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여러분. 예, 트렌드는 미래에 대한 얘기가 아니거든요. 트렌드는 과거에서 지금까지 흘러온 흐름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바로 지금 현상을 예, 꿰뚫어 봤을 때 보이는 바로 예, 흐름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흐름을 잘 예, 보고 있었던 사람들은 지금 현재 현상을 잘 이해를 할 거고요. 무슨 말이냐면 통찰을 할 수 있을 거고요. 근데 흐름을 내가 보지 못하고 있다면 현재 현상을 보면서도 왜 이렇게 일어났는지는 이해를 못하는, 결국 통찰을 하지 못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건요. 트렌드라는 거는 <clears throat> 단순하게 예를 들면 내가 어떤 뭐 한 영역의 트렌드를 내가 이해하고 있다고 해서, 한 영역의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흐름을 내가 이해하고 있다고 해서 현재 세상의 현상을 이해할 수 있느냐? 네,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트렌드라는 거는 실제로 어, 되게 복잡하게 예, 연결되어 있는 그 역학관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 경제적인 트렌드도 있고요. 기술적인 트렌드도 있고요. 뭐 인구의 트렌드도 있고요. 그럼 여러 가지 이런 세상을 예, 구성하고 있는 영역별로 트렌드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 트렌드들은 따로따로 별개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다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 연결돼 있는 서로서로 간의 역학관계, 결국 그들 간의 맥락을 또 이해를 하려면 트렌드도 우리가 세상의 다양한 영역을 보면서 트렌드를 이해해야만 결국 지금 현재 세상을 제대로 예, 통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통찰이란 말은 단순히 어떤 한 영역의 트렌드를 이해하면서 지금의 현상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다양한 세상의 흐름을 내가 어, 골고루 보면서 아, 지금 현재 현상은 예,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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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름들이 서로 이렇게 연결이 돼서 지금 현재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지를 어, 제대로 볼 수 있느냐, 바로 예, 그걸 우리는 통찰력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통찰력을 가진다는 얘기는 바로 예, 제대로 흐름을 읽고 있다는 얘기고요. 그 흐름을 제대로 읽고 있어야만 지금의 현상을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그래야만, 예, 그래야만 앞으로 미래가 또 어떻게 펼쳐질지도 내가 어느 정도 예측도 할 수 있고요. 예, 상상도 할 수 있고요. 예, 그리고 가설을 세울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미래 예측은 다르게 얘기하면 어떻게 보면 상상이거든요. 왜냐하면 미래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모르는데 미래를 예측한다? 예측한다는 얘기는 가설을 세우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지 않을까? 아니, 지금까지 이렇게 이렇게 흘러와서 지금 현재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면, 그러면 이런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앞으로 뭐 이렇게도 되지 않을까? 저렇게도 되지 않을까? 다양한 가설을 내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저, 지금 현재 내가 보는 현상을 어, 독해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면, 그리고 복잡한 세상을 골고루 내가 해석할 수 없다면 미래에 대한 예측도 다 각자가 보는, 예, 현상을 보는 뭐죠, 눈에 따라서 다 달라지겠죠. 그래서 여러분, 미래 예측력은 결국 얼마나 이 세상을 제대로 통찰할 수 있느냐, 그리고 그 통찰이라는 거는 얼마나 지금의 세상의 흐름을, 예, 복잡한 이 세상의 흐름을 골고루 내가 예, 잘 맥락을 이해하고 있느냐, 예, 그거에 따라 미래 예측력은 달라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트렌드를 잘 읽어야만 세상을 통찰할 수 있고요. 통찰이 되어야만 예, 미래에 대한 예측, 미래에 대한 가설, 미래에 대한 상상도 풍부해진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통찰, 트렌드, 미래 예측. 결국은 미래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거는요, 미래 예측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앞에서 왜 우리가 미래 트렌드, 미래 통찰, 미래 예언 뭐 이런 얘기들을 쓰는데 이게 잘못됐는지를 이해하실 겁니다. 결국 트렌드는 트렌드고요. 통찰은 통찰이고요. 결국 미래만, 예, 미래를 예측하는 것만 미래라는 말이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미래 예측과 미래 예언의 차이는 예언이라는 거는 미래의 시나리오를 단 하나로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점쟁이나 이런 우리가 주, 점성술사들은 미래는 이렇게 될 것이라는, 예, 확정된 미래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미래 시나리오 아니고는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예측이라는 거는 다양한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미래 예측을 우리가 해야 되는 이유는 그 중에서 정말 우리가 원하는 시나리오, 그러니까 안 좋은 미래도 있을 거고 좋은 미래도 있겠지만 결국은 우리 인간이 이건 지금 이 사회가 정말 원하는 미래의 모습이 뭔지를 우리가 에, 그 시나리오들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그 대안적 미래, 에, 좋은 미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될지를 고민하고 연구하고 대응을 하고 전략을 세우고 하는 게 이 미래 예측을 해야 되는 이유겠죠. 그래서 미래 예측은 다양한 시나리오가 나올 거고요. 그 시나리오들 중에 우리가 정말 원하는 행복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왜 우리가 미래 예측을 다양한 시나리오라고 얘기하냐면 결국 미래는 어, 사람들이 생각하기 나름이거든요. 그러면 각자가 보는 미래는 다 다를 겁니다. 그래서 미래라는 거는 단순히 하나의 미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 보통 우리가 미래학을 공부할 때 퓨처스 스터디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씽크퓨처스라는 제가 이름을 만든 이유는 바로 미래라는 걸 생각할 때 우리는 다양한 미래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세상을 독해할 수 있는 능력에 따라 여러분이 보는 미래도 달라지고요. 그러면 그 미래 예측이라는 거를 우리가 조금 더 정확도를 높이고 뭔가 객관성을 좀 높이고 싶다면 보다 내가 다양한 세상을 보고 다양한 어떤 맥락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대충 봐가지고는 실제 어, 제대로 세상을 통찰하기가 힘들고요. 그리고 백 퍼센트 통찰도 힘들죠. 하지만 최대한 내가 그런 통찰을 하기 위한 노력, 학습, 그리고 세상 다양한 세상에 대한 관심, 예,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통찰 트렌드 미래 예측의 개념부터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뭐 그 다음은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면 그 다음은 또 이제 스킬의 문제인데, 어쨌든 이 개념을 우리가 얼마나 똑바로 예, 구분을 할 수 있느냐에 따라 어, 세상을 보는 눈은 달라진다는 거, 예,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은 결국 눈에 보이는 현상, 그리고 눈에 보이는 그 조그만 부분이죠. 근데 그 조그만 부분을 만드는 어, 어느 배경이죠. 전후 관계, 맥락. 맥락은 바로 이 빙산의 일각의 그 밑에 있는 엄청난 큰, 예, 빙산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을 깊게 들여다본다는 얘기는 바로 예, 트렌드를 읽더라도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흐름이 어떻게 왔는지 그 맥락을 이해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깊게 보면서도 넓게 봐야 되는 이유는 이 세상을 볼 때는 예, 하나의 영역만 봐서는 실제로 지금 현재 현상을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면 조금 더 세상을 넓게 봐야만 이 넓은 예, 세상의 복잡한 맥락, 예, 복잡한 관계, 역학관계가 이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넓게 보면서도 깊게 예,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계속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공부하고 맥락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시는 그런 예, 평생 학습을 하는 예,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트렌드와 통찰 그리고 미래 예측에 대한 개념 그리고 어떻게 좀 구분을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또 다음 시간에 예, 새로운 강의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